궁금한걸? 내게선 어떤 소리가 날지? 네 선율을 들려주겠니? 첫 마디는 안단테. 오늘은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이곳에선 찾을 수 있으면 좋겠네. 천상의 소리를. 바람 소리가 방해되는걸? 비바체. 오, 이건 무슨 원리지? 음, 여기 있었구나. 천천히 가렴. 연주가 힘들어지잖니? <laughs> 어디 숨어 있을까? 부끄러워하지 말고 어서 나오렴. 이번 공연은 녹화해볼까? <laughs> 함정에 빠져 울부짖는 소리란 절망에 찬 소리가 듣고 싶네? 불에 타는 인간은 어떤 소리가 날까? <laughs> 아, 이 아늑함. 좋은 악상이 떠올랐어. 시시한 총극을 마음에 들지 않는구나. 어, 이런 것도 할 줄 아는 건가? 기계 소리가 거슬리네. 도움이 될 만한 물건을 작품에 쓸 수 있는 건 뭐든 써야겠지. <laughs> 날카로운 공기, 비장한 울림들. <laughs> 썩 나쁘지 않은 울림이었어. 음, 이게 연주에 도움이 되는 건가? 환희와 절규가 교차하는 광시곡. <laughs> 이 음이 아니야. 아니라고. 하, 이것도 조율이 필요하겠어. 찌그러진 소리. 더 좋은 무대는 없는 건가? 화살에 맞는 비명이라 한번 들어보고 싶네. 참, 목은 피해야겠지? 소리 지를 수 없을 테니까. 내 활? 화살은 쏘지 못하지만 더 좋은 걸 줄게. 레퀴엠 D단조. 죽은 자보단 산자를 위한 연주가 좋지 않겠어? 장례식 연주를 부탁받은 적도 있었지. 나쁘지 않은 것이야. 연주하기에도 연주를 듣기에도. 따분한 예배엔 관심 없어. 기도하는 인간의 비명이란. 아, 폐공장이라. <laughs> 이곳엔 어떤 비극이 있었을까? 여긴 소리가 잘 울려 퍼지겠어. 삶과 죽음 사이에서 살아가는 인간들, 과연 어떤 소리를 낼까? 사이렌 소리는 싫어하지만 그 뒤엔 좋은 소리가 들리지. 불타오르는 비명의 앙상블.
좋은 악보가 나오겠어. 적막과 고요. 아직 무언가 부족하네. 이런 숲은 소리가 다 울려 퍼지는 법이지. <laughs> 하, 메아리치는 비명의 페르마타. 오사케. 좋은 소리가 날 것 같은 곳이야. 불에 타는 인간이 내는 소리를 들어본 적 있니? 아, 다시 한번 듣고 싶어. 그 처절한 비명을. 백고동과 비명소리. 잘 어울리진 않네. 선상 연주회 때가 떠오르네. <laughs> 도망칠 곳 없는 인간들의 절망에 찬 비명이란. 병원은 죽음과 가장 가까운 곳이란다. 아이러니하게도 말이야. 희망과 절망의 교차점. 좋은 프레이즈가 떠올랐어. 약 냄새가 조금 불쾌하네. 고급 호텔까지 바라진 않았지만 사람이 많았다면 그나마 좋았을 텐데 여긴 세련미가 좀 부족한 것 같네. 그러고 보니 뭘 연구하는 걸까? 누구 없나? 청중이 하나도 없는 건 조금 슬픈데. <laughs> 듣고 있니? 당신들 비명소리도 궁금해지는걸? 어서 나와 내 연주를 들어보렴. 귀찮은 작자들. 기억나네. 떼지어서 절규하는 목소리들. 날 고양시키지. 불쾌한 사이렌 소리는 들리지 않아서 그나마 낫구나. 조용하네. 여긴 어떤 연주가 어울릴까? 고요한 연못에 떨어지는 피 한 방울 소리. 아, <laughs> 피로 물든 연못과 절규의 세레나데. 나쁘지 않네. 퍼석퍼석해. 비릿한 바다 냄새. 오래 있으면 바이올린이 상할 것 같구나. 그래, 음악학교에 다녔단다. 배울 만한 건 그다지 없었지만 지루한 곳이었지. 여기도 과연 그럴까? 흠, 학생도 선생도 없는 학교라. 후, 꽤 습한 곳이네. 물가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데. 악기가 젖지 않게 조심해야겠어. 꽤 이국적인 곳이네. 음, 처음 듣는 악기 소리. 여긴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어. <laughs> 좋은 곳에 산다고 좋은 소리를 내는 건 아니란다. 유독 졸부들에게서 돼지 멱다는 소리가 많이 들렸지. 끔찍했어. 조용한 주택가에 울려 퍼지는 비명소리라. <laughs> 더러워.
이런 곳에서 연주를 하라는 건가? 무대는 더 넓은 곳이 좋을 것 같네. 메트로놈 소리 같네. 위험하단 뜻일까? 그래, 알겠어. 이건 꽤 위험한 것 같구나. 자, 이제 시작이란다. 음, 좋은 색으로 물들었구나. 그때 입었던 드레스 같네. <laughs> 그래, 가장 좋은 소리는 절망의 늪에 빠진 이의 단말마지. 이 섬에선 가짜는 연기도 필요 없겠지. <laughs> 그래, 어디 한번 춤춰보렴. 이 아름다운 소리에 맞춰서. 배에서 소리가 나면 안 되지. 연주도 꽤 힘이 든단다. 요리하는 건 꽤 오랜만인걸? <laughs> 음, 따뜻한 게 마시고 싶은걸? 연주에 방해되지 않을 만큼 졸작이야. 허, 이게 뭐람. 이런 것도 직접 해야 한다니. 아직 멀었어. 음, 뭐가 부족한 걸까? 공예는 취미가 아니라서 말이야. 평작쯤은 되려나? 나쁘진 않네. 뭐, 쓸만한 것 같구나. 이건 걸작에 가까운걸? 더 좋은 소리가 날 것 같네. <laughs> 이제 어떤 곡을 연주해줄까? <laughs> 쉿, 집중해. 모두 조용. 휘몰아치는 선율, 날카로운 기교의 울림, 쇄도하는 절망의 신음, 스타카토. 그만, 여기까지. 끝이야. 한 번 더 돌아가렴. 달세녀, 연주해줄게. 광기와 절망의 론도를. 아직 악상이 떠오르지 않는걸? 이젠 네 차례야. 협연의 시간이야. <laughs> 느껴지니? 이 화음이. 네 본성을 내게 보여줘. 들려주렴 너의 선율을. 고통과 절규의 하모니, 의심과 배신의 앙상블. 어, 아름다워. 포르테, 포르티시모로는 부족하겠는걸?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조급해하지 마렴. 공연은 이제 시작했을 뿐이니까. 아름다운 단말마의 듀엣, 고통스러운 죽음의 왈츠, 추악한 단말마의 콰르텟, 우울한 고뇌의 퀸텟. 아직이야, 아직 멀었어. 비통한 절망의 septet, 죽어가는 이들의 파반느, 후회와 광란의 콘체르토. 이 황홀한 소리 더 듣고 싶은걸? 슬퍼하지 마렴. 너희는 내 걸작과 함께 영원할 테니. 들리지 않니? 이 아름다운 하모니가 들려와. 망자들의 교향곡이. <laughs> 이제 거의 다 왔어. 환상적인 하모니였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꽤 인상적인 주제였단다. 아직 모자라. 고작 이 정도론. 음, 이번 곡은 꽤 흥미로운걸? <laughs> 흥, 하찮구나. 짐승 소리엔 관심 없단다. 냄새나. 흠, 고작 이따위로. 기계엔 관심 없어. 준비는 중요하단다. 한번 볼까? 어디... 음... 어, 뭐가 들었을까? 음? 딱히 필요한 건 없는데. 아, 와인이 있으면 좋겠구나. 작은 나뭇가지도 악기가 될 수 있단다. 바늘에 꿰인 모습이 꽤 인상적이네. 지루해. 음, 꽤 향기로워. 손이 더러워졌잖아. 원시적이지만 가끔은 그것도 나쁘지 않겠지. 필요한 만큼만. 어머, 벌써 죽어버리다니. 아쉽구나. 환상적인 연주였단다. <laughs> 네 소리를 듣지 못해 참 유감이야. 이걸로 걸작에 한 걸음 더 다가갔어. 꽤 아름다운 선율이었단다. 환상적인 무대였어. <laughs> 음, 이 섬도 슬슬 흥미가 떨어지기 시작했어. 이곳에서 얻은 영감으로 더 아름다운 선율을. 그래, 앙코르 정도는 나쁘지 않겠어. 생각보다 수확은 있었지만 아직 멀었어. 거의 다 왔어. 환상의 스완송까지. 이 소리는... 그래, 이거야. 아, 드디어 아름다운 소리. 이 정도론 아직 부족해. 아, 다시 한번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다면. 다시. 여기서 멈출 순 없어. 예술도 모르는 원숭이들이. 오늘 연주는 여기까지야. 불협화음이 내 연주를 방해하다니. 앙코르는 없어. 어디가 좋을까? 이리 오렴. 잠시만 기다려보렴. 그래, 배가 고프네. 목이 마르네. 아직 네가 할 일이 남았단다. 나쁘지 않은 세션이었어. 그래, 감사를 표하지. 음, 미안하구나. 필요한 게 있니? 전장이라. 어떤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보안 콘솔이야. 어디에 꼭꼭 숨었는지 확인해볼까? 하이퍼루프 사용할 거니? 키오스크란다. 공연은 항상 준비가 철저해야지. 보급상자야. 흠, 확인할 거니? 야생동물이구나. 흥미 없단다. 저기 있단다. 어떤 소리가 날까? <laughs> 이게 필요하단다. 이게 필요한 거니? 생명의 나무라. 역동적인 생명과 죽음의 비브라토. 운석이구나. 인간에게 떨어진다면 <laughs> 문스톤. 달빛과 고통을 머금은 야상곡. 미스릴. 활로 만들면 어떤 소리가 나올까? <laughs> 포스코어라. 심장 같아서 꽤 흥미롭네. <laughs> 브이에프 혈액 샘플이구나. 빨간 것이 참 아름다운걸. 아, 발버둥 치는 인간의 모습이란. 어서 와보렴. 협연의 시간이야. 하, 꽤 지치는구나. 조금 방심했단다. <laughs> 아, 창작의 고통이란 걸까? <laughs> 아, 지금 들렸던 것 같은데? 아니, 방금 그 소리는? 열심히 들으렴. 즐겁게 연주할 테니. 이 소리 들리니? 너를 위한 장송곡이란다. <laughs> 그래, 기타도 드럼도 연주할 줄 안단다. 농담이야. <laughs> 데스메탈? 나쁘지 않지? 추구하는 바는 같을 테니까. <laughs> 잘 부탁해. 바이올린은 좋아하니? 내 연주가 듣고 싶니? 그래, 좋아. 어, 안녕? 네가 내는 소리도 궁금하구나. <laughs> 알파? 사람도 아닌 것에는 흥미 없단다. 알파가 쓰러졌네. 꽤 인간과 비슷한 소리가 나는구나. 오메가라. 저것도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을까? 오메가가 쓰러졌구나. 끔찍한 비명들 꽤 훌륭했어. 위클라인 박사? 흠, 과연 무슨 소리가 날까? 위클라인 박사가 쓰러졌네. 흠, 짐승 소리가 더 낫겠어. 너 좋은 소리를 낼 것 같네.
<laughs> 아, 이 섬에도 꽤 괜찮은 예술가가 있었네. 둘 중 누가 더 좋은 소리를 낼지 한번 시험해볼까? 기타 연주보다 네 비명이 더 아름다울 것 같아. 의외로 너 같은 인간은 좋은 소리를 못 내던데. 과연 어떨까? <laughs> 꽃? 나무? 어쩌라는 거지? 저런, 조금 더 일찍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구나, 아가야. 따분하구나. 너도 네 작품도. 오, 꽤 괜찮은 그림이네. 더 그려보지 않으련? 아, 돼지 멱다는 소리가 안 나길 바래야겠네. 자장가라도 들려줄까? <laughs> 조금 더 짖어보렴. 더 크게 울부짖는 게 좋을 거야. 그게 네 삶의 가치니까. 허, 차라리 돼지 울음소리가 더 낫겠구나. <laughs>